안녕하세요. 짜임니팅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쇼츠 영상에서 신고 있었던 레그워머 도안 설명드리려고 하거든요. 도안을 거의 다 그릴 때쯤에 어디서 많이 내가 그린 도안인데 라는 느낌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래서 막 옛날 책을 찾아봤더니 <laughs> 제가 2011년도에 출간했던 처음 손뜨개 책에 수록됐던 작품이더라고요. 근데 제 작품인데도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 있죠. <laughs> 여기 보니까 이거 옛날에 아주 초보 작품들, 모자 목도리 이런 거 소개했던 책인데 여기 이렇게 레그워머 <laughs> 보이시죠? 이거였더라고요. 그래서 도안을 보니까 여기 이렇게 제가 영상에 도안 다 띄워 놓을게요. 캡처해서 띄워 놓을게요. 요거 아주 간단하니까 떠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요즘 다시 유행이라고 하니까요. 저는 요즘 바지 스타일이 다 통바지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통바지 입을 때 다리가 너무 추워서 이거를 끼고 다녔더니 너무 따뜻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레깅스 위에 이제 청바지, 레깅스 바지 같은 거 위에 꼈더니 또 옛날 생각도 나고 그랬는데 어떤 회원님이 보시고 요즘 다시 이거 레그워머 유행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유행이 돌고 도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한번 같이 뜨는 거 간단하니까 설명드려 볼게요. 제가 예전에 사용했던 실은 랑사에서 나온 야크사거든요. 근데 야크사 진 차콜색 두 볼로 각각 한 볼씩 들어서 떴는데요. 전체 길이는 높이가 36cm, 둘레가 30cm 정도 돼요. 근데 제가 많이 신기도 했고 빨기도 해서 많이 퍼져 있는 상태고요. 폭은 좀 넓어진 상태예요. 야크사가 한 5, 6년 전쯤에 단종이 됐었어요. 근데 제가 제일 좋아했던 실인데 많이 썼던 실인데 없어졌었는데 최근에 다시 리뉴얼돼서 새롭게 출시가 됐거든요. 그래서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실 두께는 살짝 더 얇아진 것 같고요. 기모가 살짝 더 있게 나와서 어떤 편물을 떠도 무늬뜨기를 해도 예쁘고 편물 조직감이 예쁘게 잘 떠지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핸드워머 하나 떠보고 있는데요. 이 야크사 두 볼로 떴어요. 그러면 이제 도안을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여기 제가 예전에는 야크사가 조금 더 두꺼웠기 때문에 5mm 바늘로 밑에서부터 고무단 뜨기 6단 2cm 정도 밑에 폭 좁게 뜨고, 그다음 무늬뜨기를 쭉 31cm 정도 뜨다가 윗부분에 한 코 고무뜨기를 바늘을 한 단계 작은 걸로 해서 8단을 조금 더 높이 떴어요. 무릎 있는 부분에서 조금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고 밑에가 조금 퍼져야 편물이 늘어나는 게, 밑에 발목 부분이 너무 쫄리면 이렇게 딱 레그워머 신었을 때 예쁘지가 않거든요, 핏이. 그래서 밑에는 조금 바늘을 같은 걸로 해서 너무 졸리지 않게 하시고 위에 부분은 조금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야 여기 힘을 좀 받으니까요. 그래서 레그워머를 그냥 일자로 뜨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지금 나온 라크사로 한다고 하면요, 저는 바늘을 한 단계 작은 걸로 쓸 것 같아요. 지금 실이 조금 더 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몸판 4.5mm로 하고 밑에 고무단 여기도 똑같이 4.5mm로 60코 그대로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잡아서 고무단 살짝 뜨고 무늬뜨기 꽈배기 무늬 넣고, 그 다음에 위에 부분에 한 4mm 바늘로 해가지고 고무단을 이거보다 조금 더 뜨셔도 상관없고요. 그 정도로 했을 때 비슷한 느낌의 워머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거는 편물을 그냥 직사각형으로 떠서 양 옆선을 꿰맨 건데요. 만약에 꿰매는 거 싫고 나는 원통뜨기로 해서 이음새 없이 뜨고 싶어요. 그러면 두 코를 뺀 58코를 잡으시면 무늬뜨기가 딱 편물이 딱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58코로 매직 루프 방식이나 막대 바늘이나 이런 걸로 해서 원통뜨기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럼 무늬뜨기 설명드려 볼게요. 이제 처음에 여기 보시면 이거는 이제 밑에 고무단 뜨기 보이시죠? 한 코 고무뜨기 4.5mm 갖고 계신 실 바늘 4.5에서 5mm 정도 굵기 실로요. 코 잡아서 60코 잡아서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한 코 고무뜨기 6단 정도 떴어요. 그런 다음에 몸판뜨기 무늬였을 때 무늬뜨기가 지금 두 종류거든요. 약간 이렇게 머리 따진 것 같이 이중 꽈배기가 하나 있고 가운데 겉뜨기 라인 세 줄이 있고요. 그 다음에 6코 꽈배기 6코짜리 꽈배기 하나가 있어서 무늬가 두 개라고 했을 때 여기 보시면 제가 도안은 다 캡처해서 띄워 드릴게요. 여기 이제 첫 이제 무늬뜨기를 한다고 했을 때요. 겉뜨기 여기 하나가 있어요. 한 코는 저는 이제 평면으로 떴기 때문에 시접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접코 겉뜨기 하나가 쫙 있고 처음에 겉뜨기 요 이중 꽈배기는 9코짜리 꽈배기거든요. 9코. 그 다음에 이게 6코짜리 꽈배기예요. 그랬을 때 도안이 양옆으로 지그재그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는 9코, 얘가 9코예요. 9코. 그 다음에 안뜨기 2개, 겉뜨기 3개, 안뜨기 2개, 겉뜨기 6개, 안뜨기 2개, 겉뜨기 3개, 이렇게 반복을 여기 칸대로 첫째 단 이렇게 뜬다고 했을 때요. 겉뜨기 9개, 안뜨기 2개, 겉뜨기 3개, 안뜨기 2개, 겉뜨기 6개, 안뜨기 2개, 따다다다 안한 겉 이렇게 떴단 얘기예요.
그래서 이 겉뜨기 하나랑 여기 겉뜨기 하나랑 이렇게 연결을 해서 시접코 하나씩 물고 들어가서 없어지는 코로 했을 때 딱 무늬뜨기가 떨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도안을 두 번째 단의 차트 도안을 보실 때 대부분 또 아시겠지만 여기서 두 번째 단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편물을 읽어 내려가야죠. 갔을 때 여기 두 번째 단에 겉뜨기라고 되어 있는데 겉면에서 겉뜨기로 표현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뜰 때는 안뜨기로 떠라 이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트 도안을 보실 때 짝수단 2, 4, 6, 8, 10 이런 짝수단 도안은 뒷면에서 뜨는 거기 때문에 반대로 해석을 하셔서 뜨셔야 돼요. 그러면 두 번째 단에 얘가 겉뜨기로 보이는 거는 실제로는 안뜨기를 떠라는 얘기고, 안뜨기로 보이는 거는 겉뜨기를 떠라 이런 얘기겠죠. 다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나 또 초보자님들 <laughs> 모르실까봐. 왜냐면 요즘 그 영문식 도안은 다 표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를 뭐 안뜨기 하나, 뭐 겉뜨기 둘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기 때문에 차트 도안이 익숙하지 않으신 또 젊은 친구들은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럼 뒤에서 보면 얘가 겉뜨기니까 안, 겉, 겉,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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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 겉 이렇게 뜨란 얘기예요. 이렇게 떠와서 다시 세 번째 단에 처음 교차뜨기가 있는데 겉뜨기 하나 뜨고 나서 여기 9코 중에서 이 교차뜨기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코가 바늘에 걸려 있어요. 이거를 3, 3개, 3개, 3개씩 짝을 이룬다고 하면, 세 팀이 짝을 이룬다고 하면요. 얘네가 1번 팀, 2번 팀, 3번 팀 이렇게 이제 나눈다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렇게 된 기호는요. 1번 팀하고 2번 팀만 자리를 바꾸세요 이거예요. 그러면은 근데 1번 팀, 1번 팀 1, 2, 3 얘가 한 팀이고 4, 5, 6이 한 팀인데 얘네 둘만 교차하세요. 자리를 바꾸세요. 순서를 바꾸세요. 그럼 겉뜨기 9코를 뜨는 과정에서 순서를 바꾸는 과정에서 자리를 바꾸는데 1, 2, 3, 1, 2, 3이라고 했을 때요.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러면 지금 기호도가 저는 손가락으로 많이 하라고 하거든요. 헷갈릴 때. 얘 보세요. 이쪽 코가 이렇게 이 모양을 그대로 표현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잖아요. 여기. 그럼 아, 1번 팀이 2번 팀의 뒤로 들어가란 얘기구나. 뒤로 들어가란 얘기는 꽈배기 바늘에 세 코를 옮겨서 뒤로 놓으라는 얘기예요. 뒤로 놓고 얘를 뜨세요. 먼저 뜨세요. 이거거든요. 그럼 제가 한번 시범으로 직접 해볼게요. 제가 여기 뭐 뜨는 과정이라고 치면 뭐 1, 2, 3, 4, 5, 6, 7, 8, 9 이렇게 9코 중에서 1번 팀, 2번 팀, 3번 팀이라고 했을 때 제가 지금 꽈배기 바늘이 없어서 잠깐만, 1번 팀하고 2번 팀끼리만 교차뜨기 하세요. 자리를 바꾸세요. 1번 팀을 하나, 둘, 셋 옮겨서 바늘 앞으로 놓고 4, 5, 6을 먼저 뜨느냐, 바늘 뒤로 놓고 4, 5, 6을 먼저 뜨느냐, 이 두 가지의 선택인데 그림이 제가 이렇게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손가락이 이 뒤로 들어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얘 꽈배기 바늘을 옮긴 거를 뒤로 놓는 거예요. 제가 지금 꽈배기 바늘이 없어서 돗바늘을 옮겼어요. 상관없어요. 그냥 막대 바늘이나 뭐 잠깐 쉬어 놓는 코니까 편한 걸로 있는 걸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1, 2, 3번 코를 뒤로 놓고 4, 5, 6을 먼저 뜨는 거죠. 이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걸려 있는 게 4, 5, 6을 겉뜨기, 무조건 다 겉뜨기예요. 9코 모두가 뜨고 얘를 이렇게 바늘 삼아 바늘에 있는 꽈배기 바늘 옮겨놨던 거를 그 다음 순서를 나중에 뜨는 거니까 얘를 나중에 먼저 뜨세요. 이게 교차뜨기예요. 꽈배기. 그 다음에 그러면 이번 게임에서는 1번 팀하고 2번 팀끼리만 교차를 했으니까 뒤에 겉뜨기 3개 그대로 있죠. 맨 마지막 3팀, 3팀은 그대로 그 다음으로 7, 8, 9 이렇게 떠주세요. 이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랬을 때 얘가 지금 보면 1번 팀, 2번 팀이 교차를 한 거고 3번 팀은 그대로 겉겉겉 순서대로 그 라인 그대로 올라갔어요. 이게 꽈배기 교차뜨기 9코짜리 여기 꽈배기고요. 그 다음에 안한 겉겉겉 그대로 또 여기는 교차뜨기 안 했네요. 여기만 했어요. 여기 3번 라인을 보면 나머지 겉뜨기 6개, 안한 겉뜨기 3개, 안한 그 다음에 교차뜨기 9개짜리 또 있죠. 여기 제가 지금 요거 지금 설명드린 거고요. 여기는 아직 안 한 거예요. 여기 교차뜨기 세 번째 단에서는 9코짜리에 1번 팀하고 2번 팀끼리만 교차뜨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은 또 네 번째 단은 이 도안 표기의 반대로 그대로 떠야죠. 겉뜨기로 표현된 거는 안뜨기로 뜨고 안뜨기로 표현된 거는 겉뜨기로 뜨면서 실제로 편물에서 보면 겉뜨기 코는 겉뜨기로 뜨고 안뜨기 코는 안뜨기 코로 떠라 그거고, 도안 차트에서 볼 때는 이 기호도의 반대로 해석을 해서 쭉 떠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단은 이 9코짜리는 무늬뜨기 없어요. 교차뜨기 없고 겉뜨기 9개 하고 안한 겉뜨기 3개 안한, 그 다음 처음으로 이 6코짜리의 교차뜨기가 나와요. 얘는 1, 2, 3, 4, 5, 6이니까 두 팀으로밖에 안 나눴죠. 두 팀. 그래서 1번 팀하고 2번 팀만 교차해요. 그림 도안이 얘랑 똑같네요. 이렇게 뒤로 세 코 옮겨서 뒤로 놓고 얘 세 코 뜨고 이런 식으로 교차뜨기를 해서 한 거고요. 이 차트 도안 그대로 한 칸 한 칸 충실히 해석하면서 뜨면은 되거든요. 그 다음 뒷면도 오고 또 그 다음 단은 아무 무늬뜨기 없고 뒤에 또 그냥 오고 그 다음 9단째 단에 이번에는 9코짜리의 교차뜨기가 앞에 1, 2, 3, 1번 팀은 쉬고 이번에는 2번 팀하고 3번 팀끼리만 교차 게임을 할게요 라고 여기 써 있어요. 얘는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에 1, 2, 3 이렇게 있고 1번 팀 그대로 있고 2번 팀하고 3번 팀하고 교차인데 이번에는 이거 모양을 손가락으로 표기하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2번 팀 3개가 앞으로 노란 얘기구나. 앞쪽에 있구나. 3번 팀의 앞쪽에 있으니까 세 코를 먼저 뜬 다음에 가운데 있는 세 코를 꽈배기 바늘에 옮겨서 앞으로 놓고 뒤에 있는 3번 팀의 세 코를 먼저 뜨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세 코를 뜨세요. 이 얘기예요. 그래서 교차가 무늬뜨기가 얘는 1번, 2번 팀에서 요렇게 돼 있으니까 2번 가운데 팀이 이렇게 위로 엎어져 있죠. 근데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지금 제가 여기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먼저 세 코 뜨고 나서 가운데 팀, 가운데 세 코가 앞으로 그 다음 코를 엎어버렸으니까 앞으로 놔야겠죠. 꽈배기 바늘에 세 코를 앞으로 놔서 뒤에 거 먼저 뜨고 이렇게 뜨세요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교차한 거죠. 그 다음에 또 쭉 뜨다가 다시 밑에 것처럼 1번 무늬, 그 다음 또 몇 단 간격이지? 하나, 둘, 셋, 넷, 여섯 단 간격마다, 여섯 단 간격마다 1번 무늬, 2번 무늬, 1번 무늬, 2번 무늬 이런 식으로 교차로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쭉 떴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 6코짜리 꽈배기는 8단 간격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단. 10단 간격마다 같은 무늬로 이렇게 뒤로 놓고 뜨는 거, 뒤로 놓고 뜨는 꽈배기 무늬로 이렇게 쭉 여기 도안 그대로 86단까지 떴거든요. 이렇게 뜨고 나서 다시 한 코 고무뜨기, 이번에는 바늘을 좀 작은 걸로 바꿨어요. 작은 걸로 바꿔서 단을 뜨고 cast off, 이제 마감, 돗바늘 마무리 하시거나 이제 코마금 하시거나 해서, 그리고 옆선을 꿰맸거든요. 원통뜨기 할 때는 뭐 옆선 꿰맬 거 없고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뜨시면 돼요. 간단하진 않나? <laughs> 아, 저기 이렇게 뜨는 수고함이 있겠죠. 네, 이렇게 뚝딱 떠지면 좋겠지만 이렇게 뜬 거거든요. 뭐 겉뜨기 안뜨기 뭐 이런 거 기초 영상은 너무 많으니까요. 그런 거 찾아보시고 교차 무늬도 맞아, 찾아보시면 엄청 많을 거예요. 근데 제 도안은 요 정도니까요. 요거 보시고 한번 해보시고 그래도 모르겠다 그러면 <laughs> 연락 주세요.